부엌학교 주변에 광대풀이 많았다. 이렇게 많을 줄이야. 정신없이 캤다. 수영, 새콤한 맛이 너무 좋아. 모과꽃이 핀 걸 보고 너무 기뻤다. 어떤 요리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해진다. 우선 씻어보자. 머릿속이 복잡하다. 뭘 하지? 역시 샐러드야. 일단 양파를 얇게 썰어보자. 물에 한번 담가야지. 매운기를 좀 뺄 거야. 드레싱도 만들어 봐야지. 올리브오일보다 생들기름이 더 맛있을 것 같아. 빨간 우메보시. 우메보시 과육을 넣게 되면 새콤하고 짭조름한 게 입맛이 땡기지. 간을 꼭 봐야 돼. 자, 이제 먹을 수 있는 부분을 챙겨볼까? 광대풀도 꽃이 올라오니까 줄기가 너무 질겨졌어. 손으로 만지면서 바로바로 본능적으로 질긴 부분과 연한 부분을 잘 골라낼 수 있어. 웬만하면 다 먹지만 너무 질긴 건 골라내야 돼. 양파는 물기를 빼고 잘 털어서 넣고 드레싱에 버무리면 이제 완성. 사실 처음 사용해본 채소들이야. 하지만 난 이런 처음 먹어본 것에 거부감이 없어. 새콤한 수영의 맛이 느껴져.
대박!
그릇에 소복하게 담고 식탁에 내어봐야지. 여러분들도 산책할 때 식물들을 잘 살펴보시면 이렇게 한 끼 거뜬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음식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